안녕하세요. 베베몽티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분신술이랑 놀이공원 한번 해볼게요. 일단 분신술 먼저 하고 놀이공원 킬 건데, 야, 분신술 와, 이거 생각만 해도 재밌는 게임이에요. 좋아요 인원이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좋은 게임입니다. 아여양도 했는데 아여양도 이 년 전인가 이 년 전에 이거 게임 올렸는데, 저는 세 명에서 제가 일곱 살이고 아여양은 아홉 살인데, 그 빙빠이 형 있죠? 빙빠이 형. 그 빙빠이 형도 아홉 살인데 아여양이 조금 저보다 많이 죽여요. 음. 그거 여섯 명 죽이던데. 저 근데 저는 세 명에서 못 올라가요. 회오리는 봐야죠. 아여양 아빠 회오리 별로 못하더라. 아여양 아빠 회오리 별로 못하더라. 근데 저는 자신 있어요. 어, 바뀌었다. 정글맵! 정글맵. 야, 얘 죽여, 얘 죽여. 얘 impostor다. 얘 impostor. 아, 아, 내가 impostor였네. 어몽어스 하는 게임 있는데요. Impostor 걸리면은 바로 포탄으로 죽이거든요, impostor. 근데 저는 칼이잖아요. 그러면 impostor인 거예요. 아이, 아, 야, impostor다. Impostor였어, 쟤. 쟤 impostor여가지고 죽인 거예요? 아니다. 내가 impostor여가지고 죽인 거다. 아니, 포탄으로 죽였다고 치고 뭐. 쟤를 죽여야 제가 impostor다. 아이, 아, 나 죽였어. 이거 뭐야, 총 같은 건데, 이거 패션 그룹에서 많이 죽이면 그거 업로드 같이 되는 거 에메랄드 같이 생긴 게 진짜 끼네요. 많이 구독해주는 여러분 시청자께서 놀이공원을 해달라고 그러는데, 아, 해볼게요. 해볼게요. 아, 아니면 다른 게임 하고요. 어, 들어오면 그룹에 먼저 할 수 있는 걸 보여줄게요. 일 보너스 일단 받고, 야, 야, 아이, 시도하해. 잠깐만, 여기가 내 집인데 왜 나무들이 이렇게 테두리냐면, 나무가 테두리가 이유는 이거 정글놀이동산이가지고 음, 나무가 테두리인 거예요. 아, 아, 이거 보면은 먼저 하는 게 느낌이 좋아야지고 계속 만나고 싶은 걸 얘들한테 말해주고 있어요. 아, 이거 뭘로 할까 고민됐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천오백 찻잔을 검색해줬습니다. 저는 없긴 하지만 아니다, 이거 출구가 이쪽이야. 출구가 이쪽이에요. 제가 항상 또 출구를 이쪽으로 하거든요. 뭐 딴 게임해도 괜찮긴 하는데 병원 생활 역할극 할게요. 역할극. 역할극이 아니고 상황극 아닌가? 아니, 역할도 맞지? 역할을 해주면서 그거게 역할을 해주면서 하는 게 역할극입니다. 역할극. 아, 저 좀 도와주세요. 나 의사지? 맞아. 의사 저 옷 입어야 돼.
이 간호사 머리에다가 이거 종료해주고 이것도 해줍니다. 오, 의사 같아. 의사, 의사. 의사 같지 않아요, 저? 자, 죽은 여자아이. 죽은 여자아이. 백삼 호실로, 아, 백일로, 백일로 얘들 되시는 데다. 아이, 백일로, 아이, 너 태우려고 그런 거 아닌데. 야, 잠깐만, 여자 죽었다며. 야, 근데 왜 움직여, 여자가? 여자가 왜 움직여? 아이씨. 얘 태우려고 한 거 아니야고. 죽은 여자아이한테 태우려고. 아, 백일로 시오 그냥 와우, 의사들이 태우는 건데. 야! 아이, 너 태우려고 한 거 아니고, 야. 하니까 너? 나, 너한테, 쟤한테만 하는 줄 알나 봐. 야! 너 타라고! 죽은 여자아이 타야니까? <laughs> 죽은 여자 타야니까. 아, 이번엔 채팅으로 말해볼게요. 나, 나, 오, 세, 따라오세요. 내가 간호사니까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백삼 호실! 백삼 호실로 와! 야! 오줌 짝인 줄 알나. 자꾸 쫓아가게 하네. 아까 뭐 얻었는데. 이걸로 하자. 사랑의 총은 주살로 하겠습니다. 조금 따끔해요. 아, 조금 따끔해요.
조금 따끔합니다. 응? 어, 아여양이다. 아까 내가 말했던 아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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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여양 유튜브 오랜만에 볼까? 아여양이 재밌는지도 보여줄 거요. 아여양 아빠 되게 못할 것 같은데. 제가 이 유튜브입니다. 구월 십이일, 아니 칠월 십이일이 그러니까 칠월 십이일에 퍼플 미티어예요. 아, 그 다음 동영상 없나? 어, 일단 아여양 보여주기로 했으니까 아여, 아여양 재밌는 거 있던데? 이거다! 카트라이더! 아, 칠월 십이일이 그 동영상이에요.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예요, 그게.
아려라.
아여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 며칠 전부터 아빠
케이콘, 잠깐만요. 이 케이코인이 저보다 많이 없네요. 저는 사백, 저는 케이콘이 천 몇이고 루지는 십 몇만인데, 음, 케이콘이 많이 없구만, 나보다.
제가 카트라이더에 푹 빠져가지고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아빠랑, 아빠랑 아여양이?
그래서 잘 못하지만 아빠와 대결을
나 카트라이더 깔은 지 이 년인가 오 개월은 됐는데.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빠는 잘해. 왜 그래? 어, 네가 못하는 거지. 아빠는 레이서야.
아니 지금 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자, 그래서
저 무지개 별장갑이고요. 저 무지개 별장갑인데 오십팔 레벨인가 오십칠 레벨이고 제노 영구인 거 아시죠?
세 판을 할 건데 세 판 해가지고 두 판을 먼저 이긴 사람이 우승이고요 여러분.
근데 스톰이야. 스톰 안 좋아요. 그리고 십팔 레벨 나보다 작아.
이제 제가 이기면은 민트초코 아이스크림 쿼터로 이제 아빠 사주시기로 했고.
민트 초코는 사람이 먹는 아이스크림이 아니야.
아니 지금 전국에 민, 민트초코 지금
아니, 민트 초코 먹는 건 맞는데 그냥 치약맛만 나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초코를 먹어야죠.
음, 초코. 초코 맛있잖아요. 바사삭하는 느낌이.
싫어하는 겁니까?
아, 진짜.
아, 진짜 너무 화가 나고.
치약을 왜 먹어?
아, 조용히 하시고.
아이, 시제 치약 아닌데 자꾸.
아빠께서 이기시면은 제가 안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박 모자. 모자 쓰면 비행기 못 타요.
정리를 하면 아빠가 이기면 안마고, 네가 이기면
네.
모자 모자 하면은
치약맛 아이스크림.
아하, 지금 지금 무슨 말씀을 하는 거예요?
비행기 못 타요.
지금 전국에 민초파가 얼마나 많은데 지금 아빠의
아.
이젠 잘 들어요.
발언에 이제 아빠 그 카트라이더 계정을 거시고 하실 수 있으세요?
아, 그냥 갑시다.
아, 네. 자, 지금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삼 판 이 선승제입니다.
자, 삼 판 이 선승제예요, 여러분. 자, 그럼 게임 시작!
아빠는 뭐 어차피 레이서기 때문에 루테 행성 저 멀리.
안녕. 난 성덕고 삼 학년 육 반 구예나. 친구들 앞에선 쿨한 척하지.
아이, 그냥 광고 떴으니까 그냥 화면 녹화 끝낼게요.
근데 성적 때문에 진짜 스트레스. 그치만 난 노담.